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청주FC 김영익.
김상재.
이종혁입니다.
네, 일단 우선 저희가 저희 메인 스폰서인 더팜 홈쿡이라는 데를 왔는데요. 어, 저희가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 운동하기도 힘들고 저희 또 막내가 되게 고생을 많이 해요. 그래서 저희 형들이 막내 이렇게 홈쿡에 와가지고 맛있는 음식을 한번 만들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모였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저희가 이제 운동을 하는 운동선수인데 저희도 혹시 쉽게 할 수 있는 요리나 더팜 홈쿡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네네. 네네. 저희가 일단 더팜 홈쿡에서는 밀키트 제품들이 다양하게 오십여 가지가 준비되어 있고요. 이제 대부분 밀키트 제품들이 필요한 재료랑 양념장이 다 구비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레시피도 다 어, 구성이 되어 있어서 간편하게 해서 조리해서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럼 혹시 저희 이제 골키퍼 동생을 일단 이제 먹이려고 하는데 가장 추천하는 메뉴.
네네. 가장 추천하는 메뉴는 불고기 파스타는 어떠신가요?
상재가 골라 그냥. 딱 하나 골라봐.
그래, 상대 네가 골라.
일단 불고기 파스타.
추천 메뉴.
어. 형이 해주세요. 대장 형이.
그래 그래.
네, 대장 형이 해주시고.
형만 믿어라.
네, 그러면 둘째 형이 오삼 불고기요.
어, 쉬워 보여, 쉬워 보여.
뭐
별 하나, 별 하나.
출발?
가자, 가자.
불고기 파스타 만들어 보겠습니다.
오삼불고기. 아주 간편할 것 같아요. 일단 삼겹살, 오징어.
아, 여기 설명서가 다 들어있네요.
일단 굉장히 간편하네요. 예.
할 수 있을 것 같아?
네, 쉬워요, 쉬워.
설명가 이것밖에 안 나오네요.
파이팅이요. 네, 감사합니다.
형들 어때요? 불안, 불안해요?
없지 않아 있는데 전 형들, 저희는 형들을 믿습니다.
형들 믿어?
네.
아, 십 분 정도 해동하니까 딱 괜찮게 된 것 같아요. 이제 요리 딱 하면 될 것 같고요. 돼지고기를 먼저 익힐 겁니다. 예, 기름을 내야 되니까 돼지고기를 먼저 익히고 그 다음에 오징어랑 야채를 순서대로 넣어보겠습니다.
네, 오라이스 털고 제가 좋아하는 후배를 위해 플레이팅을 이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성!
고춧가루 더 넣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딱 좋아. 따봉, 따봉.
어때요? 어때요? 상지 씨 어때요?
맛있어 보이네요.
동현 씨 어때요? 해보니까 어때요?
뭐 되게 간편하고요. 시간도 되게 많이 안 들고 양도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한 두 명 정도에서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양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면이 삶아지는 동안 이제 야채를 볶아야 돼가지고 플레이팅 중요합니다.
어, 어때요? 해보니까 어때요?
어, 너무 쉬운데요?
너무 좋아요?
재밌고?
요리 원래 평소에 해요?
어, 평소에 그냥 가끔 하는데 이거 맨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것 같아요?
어, 뭐 일단 되게 요리가 간편하고 되게 요리를 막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자주 할 정도로 그 정도로 간편해가지고 너무 편리했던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이제 만약에 자취하게 된다면 진짜로 많이 이용을 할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만드는 법이나 그런 것도 다 들어있고 재료 다 들어있고, 그리고 일단 편의성이 너무 좋아가지고 바쁜 사회인들도 금방 후딱 해먹고 나갈 수 있을 정도로 편하니까 많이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에 이제 코로나 문제로 밖에 많이 못 돌아다니시고 외식도 많이 못 하시는데 이런 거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드시면은 가족들 분들하고 이제 외식 느낌도 많이 낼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
형들이 해줬는데 어때요?
생각보다 좀 양이 많아가지고 다 먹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맛있게 먹고 해주신 형들한테 너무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막내인 만큼 이제 더 파이팅 있게 형들 돕겠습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네, 맛있을 것 같아요. 비주얼이 네, 한번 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영익이 형이 만들어 놓은 파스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먼저 먹어보고.
진짜 일반 파스타집 가서 먹는 것처럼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조영이 형이 해준 이제 불고기.
맵지 않아가지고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고춧가루나 더 넣어가지고 맵게 드시면 더 맛있을 것 같아요.
맛 괜찮아요?
네, 맛있어요.
와, 근데 잘 만들었는데? 소세지 있는데?
저 형들이 해준 거 먹어봤는데 이렇게 보셨다시피 다 비웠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형들 만드는 거 봤는데 이게 엄청 간편하게 만들 수 있어서 편한 것 같았고, 편한 거에 비해 맛도 엄청 맛있어가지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요리를 잘 만들어 보고 재밌게, 그리고 상재가 이렇게 맛있게 다 먹었거든요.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하루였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코로나 때문에 모든 스포츠들도 그렇고 저희 청주도 그렇고 시합들이 다 지연되고 있어요. 저희도 되게 힘들지만 이런 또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시민분들이 되게 많이 기다리실 것 같은데 저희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이제 참아주시고 코로나 잘 극복해 내시, 내시고 그 다음에 저희 좋은 모습으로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청주FC
화이팅!